저희가 계속 이 특검의 무도한 수사 때문에 분노하고 있는데요. 장동혁 대표가 오늘 4시에 이 민중기 특검의 강압수사 관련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신 양평군 공무원분의 명복을 빌면서 특검의 칼춤에 대해서 시의적절하게 비판을 했는데, 여기서 이분의 어떤 진술서, 유서나 마찬가지겠죠.
네.
이게 공개가 됐어요.
네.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정말 특검이 어떻게 수사를 하는지, 왜 면장으로서 주민들한테 봉사했던 공무원을 죽음으로 몰아갔는지가 이 진술서를 보면 가슴 먹먹하게 느껴집니다. 지금이 이런 세상인 겁니다. 2025년 10월 2일 목요일 9시 20분 도착 대기, 10시쯤 조사. 10월 3일 1시 15분 끝. 특검에 처음 조사받는 날 너무 힘들고 지치다. 이 세상을 등지고 싶다. 모른다고 기억 안 난다고 사실대로 말을 해도 계속 다그친다. 사실을 말해도 거짓이라고 한다. 전날 잠도 못 자고 하루 종일 먹은 것도 없고 넘어가지도 않는다. 계속되는 김 팀장님의 회유와 강압에 지치고 힘들다가 10시경 강압적인 윤 수사관의 무시 말투와 강압에 전혀 기억도 없는 진술을 하였다. 지속적인 무시와 말투, 오전부터 그런 일이 없다고 했는데 군수가 시켰느니 등 지치고 힘들고 계속된 진술 요구에 강압에 군수 지시는 별도로 없었다고 해도 계속 추궁함. 기억도 없는 대답을 하였다. 바보인가 보다. 김송교 의원님은 잘못도 없는데 계속 회유하고 지목하란다. 12시가 넘었는데도 계속 수사를 하면서 집에 가고 싶은 생각밖에 없다. 진술서 내용도 임의로 작성해서 답을 강요하였다. 답도 수사관들이 정해서 요구하며 빨리 도장을 찍으라고 계속 강요한다. 집에 와서 보니 참 한심스럽다. 잠도 안 오고 아무 생각이 없다. 이렇게 치욕을 당하고 직장생활도 삶도 귀찮다. 정말 힘들다. 나름대로 주민을 위해서 공무원 생활 열심히 하였는데 다 귀찮고 자괴감이 든다. 세상이 싫다. 사람도 싫다. 수모와 멸시 진짜 싫다. 뭐하고 왔는지 아무 생각도 없고 잠도 안 온다. 10월 3일 3시 20분. 이게 고인이 마지막으로 남긴 진술서이자 유서입니다. 제가 뭐 읽었었는데 제가 목소리로 읽으니까 저도 막 가슴이 울렁울렁거리는데요.
네. 진짜
교수님, 이게 2025년 대한민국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요, 이게?
그러니까 아니 얘네들 진짜 이 정도면 특검이 죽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진짜 뭐 이거는.
아, 그러니까요.
뭐 진술서도 그냥 임의로 작성해놓고 이걸 인정하라고 얘기했다면서, 그리고 기억 안 나고 모르는 거 그런 것도 막 강요했다고 그러는데 이 정도면은 이건 특검이 이거 해체돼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아니, 이 정도면 진짜 살인특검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민주당이 뭐 민주당이 우리 맨날 검찰 수사하다 누구 하나 이제 사망하고 하고 나면 얘네들이 막 사람이 죽었는데 뭐 살인 검찰 물러나라 뭐 이렇게 맨날 외쳤던 애들 아닌가? 근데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조용한데 왜 특검 중단하지 않죠? 이 정도면 그 냉장고 부탁해도 하루 연기했는데 특검도 한 며칠 쉬어야 되지 않아? 이 정도면?
왜 아무 일도 없는 거죠, 진짜? 여기 보면 얼마 이게 사실 이 사람이 뭘 얼마나 알겠어. 저는 정말 그렇다고 봅니다, 진짜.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일개 면장이 도로 뭐 변경 이런 거 관련해서 뭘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뭐 압력을 가하려면 면장 불러갖고 하겠냐고. 아니지. 몇 단계 몇 단계를 거치 몰라도 뭘 얼마나 한다고 이렇게 사람을 괴롭히고 그래요, 진짜.
제가 이 진술서를 글로 읽었었는데 이거를 제 목소리로 제 입으로 읽으니까 이분의 심정에 더 이입이 되면서 속이 막 울렁거려요, 진짜로.
네. 아 진짜. 아 저 한 줄 한 줄이 전부 다 그냥 가슴이 아픈 그런 거고. 그러니까 민주당이 사람을 죽이는 그런 방식이고요. 사실 그리고 지금 정말 잘 버티고 있고 앞으로도 잘 버텨주길 바라지만 지금 수사관 저기 그 뭐 종교단체 그 수사 거기 현금 있잖아요. 그 띠지 잊어버렸다고 그 여자 수사관, 그 수사관이 마치 조직적으로 뭔가 은폐를 위해서 그런 것처럼 계속 국회가 몰아붙이고 진짜 계속 수사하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
근데 심지어 그 띠지로 알 수 있는 정보가 없대요.
그러니까 수지로 그런 것도 아닌데 띠지 가지고 계속 뭐 검사까지 나중에 불러서 뭐 그런데 검사들이야 뭐 이제 어떻게 좀 버틸 수 있겠지만 힘없는 수사관이 대체 뭘 얼마나 이걸 버틸 수 있을까? 정말 걱정돼요, 진짜. 벌써 입건이 됐고 수사를 받을 건데 이것도 어쩌면 쟤네들이 뭐 특검이 수사할지도 모르고 아니, 이러다가 우리 다 죽어, 진짜 다 죽어. 저쪽 정권에 우리 정권에 몸담았다는 이유만으로 지금 다 실현을 당하고 있는데 이재명 그랬잖아요. 정치보복 안 한다고. 근데 이런 게 정치보복이야. 정치보복. 정치보복이 따로 있나? 상대편이라고 와서 다 만만한 사람 다 죽이는 게 지금 정치보복이지.
아니 저는 차라리 정치인들한테 정치 보복을 해라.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산전수전을 다 겪어서 버틸 수 있죠. 근데 이 동네 시골 면장님이면 여러분 뭐 요즘 세상에 면장이 대단한 공무원인가요?
예.
다 동네 주민들 민원 처리해주고 고생하는 그런 사람인데 이 유서를 보니까 이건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예. 그리고 우리가 그때 뭐 뉴스트라다무스에서 그때 얘기도 했지만 그 바뀐 노선이라는 것도 그 나름대로 주민들이 원하는 그런 그러니까 예.
맞아요. 주민들이 많이 사는 곳 위주로 이제 바뀐 것 뿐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전 거보다 이게 더 낫다는 그런 얘기도 많기 때문에 이걸 갖다 무조건 이게 뭐 단지 그 터무니없이 옮긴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런 거보다는 무조건 그냥 김건희 여사 나올 때까지 그냥 계속 계속 그냥 사람을 갖다 닥달하겠다는 거잖아요. 이게 뭐가 수사야 이게. 이런 수사면 야, 이런 수사면 그냥 당장 전현희가 빨리 나와서 살인자라고 외쳐야 된다니까 이거는. 현이야 왜 가만히 현이야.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너무 고쳐. 아 그래. 표정이 지금 안 되니? 표정이?
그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진짜 열받아 죽겠어요. 진짜 전혀 생각하니까 진짜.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프고요.
예.
시의적절하게 또 유족들의 동의를 받아서 진술서를 공개하면서 장동혁 대표가 오늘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예.
국민의힘이 정말 힘없는 이 특검의 칼날에 쓰러진 힘없는 공무원분, 이 면장분을 위해서 정말 죽을 각오로 싸워야 되겠다 우리가.
네.
이런다고 여러분 수갑 채운다고 이진숙이 고분고분해집니까? 아니죠. 이 면장분을 이렇게 죽음으로 몰아갔다고 우리가 쫄까요? 두려워할까요? 아니죠. 우리가 너무 슬프고 먹먹하지만 그냥 진짜 사즉생의 각오로 이 이재명 정부와 무도한 특검에 맞서서 더 똘똘 뭉치고 더 싸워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채상병 사건 같은 경우 이제 어쨌든 대민 지원하다가 이제 그분이 사망하신 거잖아요.
진짜.
근데 이거 가지고 나라를 지금 다 흔들고 있는 그런 민주당이 왜 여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생명은 다 똑같이 소중한 거 아닌가요? 왜 여기에 대해서는 왜 말이 없냐 이거지. 이거 좀 말 좀 해야 되잖아. 이거는 진짜 어처구니가 없고요. 아, 진짜 너무 너무 열받습니다 진짜. 그리고 지금 뭐 캄보디아에서 뭐 사람 많이 죽고 있는데 나 아까 이재명 이 말하니까 무섭더라고요.
네.
외교적 역량을 총동원하겠다. 근데 역량이 없어. 외교적 역량 총동원해봤자 요거야 요거. 무슨 뭘 외교적으로 뭘 할 수 있다고.
요즘 캄보디아에 막 전 세계와 중국 깡패 조직들이 몰려들면서 일자리나 고액 알바를 빌미로 우리 국민들을 납치해서 감금하고 거기서 막 보이스피싱 일시키고 막 고문하고 죽이는 일들이 벌어지는데 대학생 피살 사건 포함해서요.
예. 예. 네.
올해만 캄보디아에서 우리 국민 납치 신고가 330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몇 년 전과 비교하면 10배 이상 늘어났대요.
네.
그런데 우리 정부가 완전히 무대응으로 사실상 어떠한 조치도 하지 못하고 손을 놓고 있는데 얼마 전 캄보디아에서 고문당해서 사망한 한국인 대학생은 외교 문제로 두 달째 아직 국내 송환이 안 되고 있대요.
예. 그러니까 그 사건 저기 좀 기사 읽어보니까 이제 5천만 원 송금하라 그랬는데 경찰이 이제 송금하지 말고 이제 뭐 그냥 버티라고 했더니 결국 이제 그래서 사망했잖아요.
음, 음,
그리고 이게 너무 대응이 좀 그러니까 예전에 이게 꼭 그 생각하더라고요. 범죄도시 2가 지금 이제 그때 그건 베트남인가?
음,
그렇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건 캄보디아고 그러니까 나라만 바뀌었을 뿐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납치해서 뭐 또는 뭐 죽인다고 협박하면서 돈 뜯어내는 그런 조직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좀 우리 국가가 외교적으로 역량을 좀 발휘해서 뭐 우리 한국 사람 건드리면 이제 큰일 난다 뭐 이런 인상을 주던가 아니면 우리 국민들한테 좀 경각심을 주던가 뭔가라도 좀 해야 되는데 그냥 아무 관심이 없어. 사람 언제는 뭐 사람 한 명의 목숨에 대해서 아주 그냥 끔찍히 여기는 것처럼 하더니 막상 지가 정권 받아 잡으니까 여기저기 다 죽어나가는데 관심이 없잖아.
음, 음.
이 무슨 얼어 죽을 이게 무슨 민주당이야 이게.
그러니까 이 정도면 국가 차원에서 캄보디아 정부한테 정식으로 항의를 하고 캄보디아 대사 불러서 초치하고요.
네. 네. 그럼요.
캄보디아를 여행 금지 국가나 여행 위험 국가로 지정하던가 뭔가 하는 그런 조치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역량이 없다니까 역량이. 지금 우리 뭐 관세도 지금 뭐 나 몰라라 이러고 있고요. 야,
여러분 지금 뭐 코스피 막 오른다고 이게 경제 잘하고 좋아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대한민국의 돈, 원화의 가치가 휴지 조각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네.
지금 여러분이 돈이 진짜 많은 사람이라서 주식에 몇 억씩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이면 이제 더 부자 되는 거예요. 근데 대다수의 국민들은 주식 투자 해봤자 소액이고 월급 받아 살잖아요. 그 월급의 가치가 종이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부익부 빈익빈이 더 심화되고 주식이 이렇게 오르면 지금 서울 집값이 문재인 정부 때보다 더 높아졌대요. 평균 15억이 넘는데요. 서울의 아파트 평균가가.
그러니까 네.
문재인을 초월했어요. 그러면 그 자산이 없는 사람들은 점점 더 격차가 벌어져서 부익부 빈익빈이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좋아할 일이 아니에요. 환율이 1420원을 뚫었는데 달러 인덱스를 고려하면 실질 환율은 1500원이 넘는다는 뜻이거든요.
맞습니다.
이게 주식이 오르는 건 대한민국 돈 가치가 바닥이 되니까 주식이 오르는 거예요. 이게 경제를 잘해서 오르는 게 아니라.
맞습니다. 지금 사실 이 좌파 정권만 들어서면 부동산이 오르는 뭐 그런 현상인데 사람들이 자꾸 이재명 되면 뭐 집값 오른다고 막 이러는데 진짜로 오르고 있죠.
그리고 이제 미국뿐만이 아니라 EU에서도 우리나라 철강의 관세를 올리겠다라고 발표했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지금 포스코나 뭐나 이런 데도 영업이익을 전부 다 관세로 내게 생겼대요.
그렇죠. 거기서 노조는 이제 더 신나서 설치고 있고, 예, 여러분 이 나라가 진짜 과연 이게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정말 걱정돼요. 이게 사실 이 박정희 여기 그 책에 나오시는 이 박정희 대통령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진짜 능력으로 우리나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나라가 지금 다 이제 무너지고 있어요. 이게 정말 그러니까 진짜 이 6.25는 정말 일어나지 않아야 될 비극이지만 6.25의 유일하게 긍정적인 점은 뭐냐면 6.25 때문에 공산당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사람들이 알게 됐다는 거. 그래서 반공이 쭉 유지될 수 있었는데 이제 90년대부터 냉전이 해체되면서 이제 사람들이 다시 공산당에 대해서 경계를 흐트러뜨린 그 순간부터 이제 좌파들이 발효하면서 우리나라를 천하의 개쓰레기 나라로 막 얘기하고 뭐 친일파 청산도 못한 아주 쓰레기 나라 이렇게 하면서 이제 좌파들이 점점 이제 그 뭐 북한을 숭상하고 이런 게 계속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앞으로 우리나라 어떻게 될까? 저는 진짜 아, 정말 이런 말하면 좀 그런데 저는 다행히 애가 없어서 애가 없다는 게 정말 유일하게 잘한 일인 것 같습니다. 진짜 저는 그러니까 근데 하지만 여러분 2세 3세 앞으로 30년 40년 100년 이 땅에서 살아갈 그 사람들 그 아이들 생각하면 가슴이 너무 찢어져. 어쩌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됐냐고. 그러니까 절대 집권해서는 안 될 그럴 사람이 지금 대통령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기대를 상상을 초월하면서 엄청난 속도로 나라를 망가뜨리고 있어요. 이 나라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번에 그 예산도 그냥 아주 끝장나게 편성했더만 뭐 예산도 그냥 뭐 지침 같은 게 있었는데 지침도 그냥 아예 없애버리고 그냥 뭐 자기 맘대로 그냥 슈퍼 예산을 편성했더만 진짜. 아, 정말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진짜 깝깝합니다, 진짜.
정말 깝깝합니다. 네.
잘하는 거는 진짜 하나도 없어, 하나도.
멸콩TV에서 2주년을 맞아 야심차게 준비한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의 전집 6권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1961년 1인당 국민소득 80달러, 지구상에서 가장 가난했던 대한민국을 경제대국으로 만든 구국의 지도자 박정희 대통령. 국민이 잘 살고 잘 먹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일념으로 박정희 대통령께서 직접 집필한 전집 6권을 저희가 요즘 시대상에 맞게 새로 편집을 했습니다. 1권은 길을 찾아서, 제가 들고 있는 2권은 나의 사랑 나의 조국, 3권 운명을 넘어, 4권 오늘의 걸음 내일의 열매, 5권 우리는 전진하고 있다, 6권 위대한 조상까지 모두 6권으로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직접 쓰신 전집을 저희가 새로 편집을 했고요. 이거를 멸콩 시청자분들에게 판매하거나 뭐 책 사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저희 멸콩과 함께하는 환신바이오도 창립 8주년인데요. 이를 기념해서 환신골드를 한 세트만 구매하시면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이 전집 6권을 한 세트로 특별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건강 챙기는 환신골드도 구매하시고요. 자연스럽게 박정희 대통령님 전집도 사은품으로 받으실 절호의 기회 저희가 소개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주제를 좀 바꿔서 지금 이병준 기자님이 봤을 때 이재명 정부가 무너지는 신호가 막 보이잖아요.
네.
추석 때.
네.
김현지, 뭐 냉장고를 부탁해, 여러 이슈들이 있는데 이게 좀 파급력이 있고 폭발력이 있을 만한 거 요새 좀 뭘 좀 주목해서 보고 계세요?
네. 일단 지금 김현지가 약간 아킬레스건으로 봐요, 저는.
그러니까 뭔가 약점이 있으니까 저런다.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일단 지금까지 드러난 것만 하더라도 뭐 어제 지금 또 미디어치 보도로 나오기도 했는데 김부선 씨랑 유동규 씨가 그 이재명이 예전에 그 검사 사칭건으로 도망다니고 있을 때 김현지 집에서 살았다.
네. 아, 그런 식의 발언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런 폭로를 이제 했는데 뭐 이게 우리가 뭐 사실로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예, 근데 이제 너무 비슷하잖아요, 진술이.
네. 그렇죠. 그분들의 주장이니까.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게 또 신빙성이 없다고는 볼 수 없다.
음, 음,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뭐 국민의힘 차원에서도 좀 조사를 해봤으면 좋겠고, 어쨌든 지금 이 총무비서관에서 부속실장으로 이 국정감사에서 빼려고 그렇게 자리를 바꾼 것 자체가, 이거 자체가 뭔가 숨길 게 있으니까 그러는 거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렇죠. 보통은 저런 인사가 불가능하죠.
예. 예. 그리고 아니 이게 그리고 이런 역풍이 불 거를 몰랐겠어요?
음,
바보들이 아닌데 당연히 알고도 감수하겠다는 거잖아요.
음.
어떻게든 그걸 감수하고 이 김현지의 정치를 숨기겠다는 건데, 저는 김현지가 지금 뭐 얼마 전에 뭐 이제 누구였죠? 박건석.
네.
박건석이 이제 상명여대, 상명대 뭐 출신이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솔직히 저는 그것도 뭐 증명이 돼야 뭐 믿든 말든 하지.
상명대 나왔다. 뭐, 네. 음.
뭐 아니 상명대 다녔으면은 뭐 동문 동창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무도 안 나와요, 신기하게.
예, 아무도 한 명도 안 나와 어떻게 해.
네. 그리고 보통은 우리가 좀 유명해지거나 정치하고 언론에 오르내리면 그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들이 뭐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이야기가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한국에 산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베일에 다 쌓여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것도 뭔가 이 사람의 어떤 신원 자체가 좀 이상하니까 그걸 약간 덮기 위해서 그냥 상명여대라고 지른 게 아닌가 의심이 갈 정도로, 예, 아무도 증인이 안 나오니까.
음. 음.
그래서 저는 김현지를 지금 저도 취재하고 있고, 뭐 아마 장예찬 그 최고위원도 지금 취재하고 계실 거고, 지금 거의 뭐 모든 보수파 인사들이 <laughs> 지금 김현지를 파고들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씩 하나씩 베일이 벗겨지는 중이긴 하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조만간에 뭔가 또 큰 게 나오지 않을까.
네.
예.
근데 제가 진짜 충격받았던 게요.
예.
지금 김현지 지 때문에 이재명 정부가 흔들리고 막 난리가 났잖아요.
네.
그걸 덮기 위해서 사실 이진숙 위원장을 어설프게 체포했다라는 시각도 많은데 부속실장으로 옮기고 김현지가 이재명이랑 같이 그 대통령실 인간들 회의하는 장면이 언론에 포착이 됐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 사진이 뭐 일부 뉴스에도 나오던데 정말 빵끝 웃고 있어요.
네. 음.
빵 터져 있어요. 이건 뭐냐? 보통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나 때문에 누를 끼치고 이 난리가 났으면 좀 불편하고 되게 찝찝한 표정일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얘한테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아.
자기가 이 대통령실의 주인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나 때문에 난리가 나건 말건 강훈식이 허수아비 돼가지고 방송 나가서 내가 실세다 이러건 말건 진짜 그 사진 한번 찾아보시면요 여러분, 저희 PD님이 찾아주시면 더 좋은데 빵 터지게 깔깔거리고 웃고 있는 사진이 나와요.
아. 아. 예.
그러니까 그게 지금 김현지의 어떤 위상, V0다.
예.
사실상 이재명의 2인자다 하는 게 다 드러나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뭐 김민전 전 의원 그 폭로에 따르면은 이 B0가 예, 원래 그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다른 사람이 이제 내정이 돼 있었는데 이거를 강훈식으로 바꿨다.
네.
예, 뭐 이런 지금 뭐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하여튼
비서실장 인사까지도 자기가 추천하고 말고 할 정도다라는 주장도 정치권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비서실장이면 사실 완전히 그 대통령실의 핵심인데 사실상 뭐 대통령 오른팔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네.
그것까지 아예 교체를 해버린다? 예, 이건 진짜 말 그대로 대통령 위에 있는 B0 권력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그래서 저는 이 김현지의 어떤 이 파워, 실세로서의 어떤 권력 이것도 이거지만 저는 이자의 정체, 도대체 정체가 뭐냐, 여기에 대해서 저는 우리가 까면 깔수록 그게 결국 이재명 정권 붕괴의 어떤 신호탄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몰랐는데 이재명 정부 움직이는 게 김현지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어쨌든 열받아도 대한민국 움직이는 사람이 김현지라는 거잖아요.
네.
그럼 누가 대한민국을 움직이는지 그게 뭐 하는 사람인지는 국민들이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알 권리가 있죠. 네.
당연하게도.
네.
근데 초중고도 몰라. 대학은 뭐 신구대인 줄 알았더니 상명대라는데 그거는 국회에서 조건 만남 검색하던 박원석이가 일방적 주장이고. 그러니까 이게 아니 우리가 대한민국 주권자인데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김현지의 정체를 모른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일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진짜 핵심인가 봐. 이걸 덮으려고 이진숙 위원장한테 수갑 채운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네.
근데 하는 짓마다 김현지 게이트도 그렇고 이진숙 위원장 체포도 그렇고 지금 국가전산망 화재 도중에 이재명이 냉장고를 부탁해 예능 찍었다고 또 난리인데 어떻게 하는 짓마다 추석에 연달아 이렇게 대형 자살골을 넣을 수 있는지.
네.
그러니까 이게 이재명 정권의 진짜 실력인 걸까요? 이게?
벌써 지금 집권한 지 뭐 4달 됐는데 예, 뭐 50% 간당간당 하잖아요. 예, 그것만 봐도 이미 실력이 다 드러난 거라고 보고 저는 이 추세가 계속 이제 될 거라고 봐요. 예, 지금 국민의힘 지지율이 상승세고 예, 민주당 지지율이 지금 하락세지 않습니까? 예, 요 추세대로 가면 저는 내년 지방선거 전에 한 1, 2월 달쯤에는 이미 예, 이 크로스가 일어나지 않을까.
크로스가 일어난다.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하는데 저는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뭐 현실적인 이건 현실적인 목표라기보다는 좀 목표는 크게 잡아야 되니까 지방선거 전에 저는 끌어내려야 된다.
그러니까 네.
예, 어떻게든 수단 방법 다. 아니 왜냐면 지금 뭐 김현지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나라가 망하게 생겼어요 지금. 예, 지금 이 관세 협상도 지금 완전히 파토가 나와가지고 뭐 지금 제가 볼 때는 이게 지금 25%를 맞니 안 맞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트럼프가 이 친중 정부들의 하는 거 보면은 솔직히 지금 브라질 같은 경우도 자기 친구 보우소나로 지금 잡아놓으려 한다고 50% 때려버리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더 때려 맞을 수 있다.
예, 우리도 제가 볼 때 50% 이상 맞아도 지금 이상한 상황이 아니에요.
아니 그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제 10월 달에 경주에서 APEC이 열리잖아요.
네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와서 한 12시간 체류한다.
네. 네. 네.
그리고 APEC에 참석 안 하고 비즈니스 포럼 참석했다가 그건 기업인들 만나는 거예요.
네. 네.
시진핑이랑 미중 정상회담만 하고 가버린다. 이거는 우리 안방에 불러놓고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이 정식 회담을 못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언론 보도가 나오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 보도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아직까지 반박을 못하고 있어요, 외교부랑.
예.
근데 그렇게 되면 진짜 국가 망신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이제 완전히 그냥 트럼프가 코리아 패싱한다는 거를 예, 전 세계가 다 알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전 세계가 야 이재명 쟤는 뭔 짓을 했길래 트럼프가 저렇게까지 무시를 하지?
전 세계에 그냥 다 보여주는.
전 세계에서 이제 이재명에 대한 집중 취재가 시작되겠죠. 네.
근데 더 놀라운 게요. 그 보도를 보니까요, 기자님.
네.
우리가 중국한테는 막 쉐쉐 쉐쉐 거리잖아요.
네.
시진핑이도 트럼프만 만나고 갈 거래요.
네.
<laughs> 아니 그 반미 친중을 했는데 트럼프만 코리아 패싱을 하는 게 아니라 시진핑도 와서 기업인들 만나고 미중 정상회담만 딱 하고 무슨 한국이 경유지도 아니고 뭐 제3지대 중립국도 아니고 그리고 중국 돌아가서 나머지 일정은 중국의 고위급 인사가 대신 참석할 거다라는 관측이 기사로 쏟아지고 있거든요.
네.
어쩌다 대한민국 이렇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트럼프는 이제 이재명의 정치를 이제 다 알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냥 시진핑 졸개로 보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나는 졸개 따위 상대 안 하고 헤드만 만나겠다.
음. 음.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고, 시진핑 입장에서는 이재명이 자기 졸개인 줄 알았는데 막상 이번에 미국 가가지고 트럼프한테 온갖 아부 아첨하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또 그 어떻게 보면 본인들 입장에서 저거 우리 졸개인 줄 알았는데 저렇게 또 트럼프한테 발발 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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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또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진핑도 이재명을 이제 못 믿는 거죠.
그러니까 양쪽에서 다 갈굼을 당하는 처지가 됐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실용주의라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실용주의입니까?
그러니까 실용주의는 양쪽이랑 다 친해야 되는 건데 이건 양쪽 다한테 지금 공격당하는 입장이 되는 거니까.
왕따가 돼버렸어. <laughs> 예. 그러니까 최악의 케이스가 된 거죠.
아,
예. 차라리 중국한테 뭐라도 좀 얻어 먹으면은 예, 그걸로 실용주의라고 말장난이라도 할 수 있을 텐데, 예.
그런 거 전혀 없고. 네.
중국한테도 패싱당하고 지금 심지어 그 보도 보니까 트럼프가 김정은과 그 판문점에서 깜짝 회동 가능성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김정은만도 못한 취급을 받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근데
김정은이랑 회담은 신경을 쓰면서 이재명은 아예 패싱하고 있다.
이거 진짜 역대급 외교 참사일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이재명 정권에서는 한 10분이라도 트럼프랑 만나려고 난리를 치겠죠.
예. 그렇죠.
뭐 제가 봤을 때는 경주 호텔 앞에서 밤이라도 샐 것 같아요. 트럼프 형님 얼굴만 보여주세요라고.
그렇죠.
근데 이게 그거는 공식 정상회담은 아닌 거거든요.
네.
약식회담인 거고.
트럼프가 에이펙 왔다 가는데 체류를 1박 2일도 안 한다? 하루도 안 잔다? 아니면 하루 자지만 총 체류 시간이 12시간도 안 된다? 야, 이거 그 이후로 대한민국의 외교적 위상이나 환율이 지금 벌써 1,400원 넘은 지가 한참인데, 그러니까 원화 가치나 이런 것들이 진짜 속된 말로 여러분 명절에 험한 말 써서 죄송하지만 개박살 날 것 같은데요.
개박살 날 것 같고 지금 국제적으로도 그 트럼프가 이제 한국에 오기 전에 일본을 가지 않습니까?
네.
그 일본의 새 총리와 이제 회담을 하게 될 텐데 지금 이 저희 방송 들어오기 직전에 제가 확인한 바로는 지금 다카이치 사나에가 좀 유력한 걸로 예, 지금 보이는데 다카이치 사나에 씨가 이분이 꽤 강경파거든요.
유력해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트럼프랑 굉장히 친해질 겁니다. 예, 친해지면서 아마 이제 그렇죠.
이재명을 고립시키는 쪽으로.
이재명을 이제 고립시키는 트럼프와 다카이치 사나에가 연합을 해서 그냥 대놓고 그냥 이재명을 고립시키는 그런 어떤 노선으로 가게 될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저는 진짜 이재명이 미국한테 까이고 중국한테도 채이고 이제 일본한테도 원래 지금 이시바랑은 그래도 좀 친하게 지내지 않습니까? 이시바가 이제 쫓겨나는데 뭐 어쩔 거야 이제.
그러니까 사실은 그 이시바 총리는 일본 정치권에서도 손꼽히는 친한파잖아요.
다카이치한테 까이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 덕을 우리가 좀 봤던 건데, 근데 여러분 아는 고이즈미 전 총리의 아들인 아들 고이즈미 환경상, 이 사람이 뭐 펀쿨색 뭐 이런 좀 특이한 말로 인지도가 높은데, 지금 총리 선거 결과 당원 투표에서도 밀리고, 일본은 국회의원들이 누구 투표해 주는지가 중요하잖아요.
예. 네. 네.
그 자민당 최다 파벌이 이제 아소다로 쪽인데, 아소다로 쪽에서 고이즈미가 아니라 방금 말씀하신 그 여전사죠, 일본에.
네네.
그쪽을 민다고 사실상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한국 입장에서는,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완전히 고립무원이 되는 거예요. 정말 잘 분석해 주신 게 시진핑한테는 우리 쫄따구였는데 아니었어? 미국은 너네 좌파잖아. 일본은 완전 강경파. 미국한테 밀착할 거고. 갈 데가 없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진짜로.
김정은은 아예 상대도 안 해주고.
김정은은 그냥 우리가 뭐라 하든 다 무시하잖아요.
<laughs> 뭐 이미 벌써 삶은 소대가리 시즌2 뭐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외교적으로도 그렇고 지금 경제적으로 온갖 지금 이 기업들 파괴하는 법안 통과시키고, 예. 지금 뭐 하나 제대로 가고 있는 게 없어서 이거는 진짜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이재명을 끌어내려야 되는데 지금 얼마 전에 또 그런 보도까지 나오더라고요. 지금 중국이 뭔가 이 대만 침공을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지금 보도까지 나오고 있고 최근에 그 미국 같은 경우는 피트 헥세스 국방부 장관이 장성들 전 세계에 있는 장성들 싹 다 모아가지고 우리는 전사다.
준비하고 있다. 네. 다 모았죠. 네.
뭔가 뭔가 누가 봐도 약간 전쟁을 준비하기 직전의 약간 모습? 예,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게 지금 뭔가 심상치가 않아요. 예, 근데 만약에 뭐 우리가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만약에 중공이 대만을 침공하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미국이 개입을 하게 되고 이제 완전히 3차 세계대전이 이제 벌어질 텐데 그런 정국에서 지금 완전 친중 이 정부로 찍혀 있는 이재명 정부가 그리고 이재명 어차피 우리나라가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이재명이 집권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이 어떻게 살아남을 것이냐. 중국인에 이거 같이 쓸려 나가는 거 아닌지 저는 굉장히 우려가 되거든요. 그래서 국제사회에서의 생존을 위해서라도 사실 우리가 하루빨리 좀 이 정권을 끝내야 되는. 그러니까 사실 지방선거까지도 너무 길어요. 저는 올해 안에 어떻게든 끌어내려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APEC 이후 벌어질 외교 참사에 대해서 전망을 했지만 이게 마음이 참 복잡해요. 이재명이 망한다고 좋아할 일이 아니라 덩달아 이재명한테 끌려가서 대한민국이 망하는 길로 갈까봐 참 말씀드리면서도 마음이 무거운데 이런 현실을 여러분도 아셔야 되고 냉엄하게 인식해서 더 가열차게 하루라도 빨리 이재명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또 추석 연휴에 한 번 더 무겁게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